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석스입니다. 네, 오늘도 힘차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제가 쉬워 보이죠? 네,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떤 동물 중 이엔은 사, 어, 이엔은 사, 유전형질 가는 large A small a large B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이 동물 중 개체 일, 개체 이, 동해종입니다. 동해종의 개체 일, 개체 이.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어, 동해종은 유전자는 다를 수 있는데 어, 예, 유전자 요 large A, 얘는 large A 같고 얘는 small a 같고 이런 건 다를 수 있는데 이 염색체는 요 유전자가 있긴 있어야 됩니다. 동해종은. 그러니까 여기 요 위치에 올 수 있는 게 뭐 씨디 이런 게 올 수 있는 게 아니고 large B 아니면 small b가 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칠 번 염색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사람으로 치면은 사람의 칠 번 염색체에는 예를 들어서 뭐 예, 제가 외우지 못해서 칠 번 염색체에 제칠 번 염색체에 대머리 유전자가 있다. 그러면 이 강의를 듣고 있는 모든 사람의 칠 번 염색체는 대머리 유전자가 있는 겁니다. 똑같은 위치에. 되겠죠? 네. 네, 칠 번에 대머리 유전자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어, 그렇고요. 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 두 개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나타냈고, large A 둘 중에 하나가 뭐냐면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A small a, large B, large B 중에 하나랍니다. 아우, 막 친절해, 친절해. 그죠? 그리고 일 번이 가고요. 네, 이 번이 나라고 알려주고 있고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일단 어, 가는 요거 이엔 상태죠. 이엔 상태고 이엔은 사의 상태고요. 복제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냈을 때 요 상태죠. 요 상태. 그 다음 나는 요 상태, N은 이의 상태, 요런 상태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요거 여기서 이제 찾아볼게요. 여기서 찾아볼 때 이 육이라는 숫자, 육이 나오려면요, 디엔에이 상대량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두 개를 더해서 육이 나오려면 이 더하기 사가 돼야 됩니다. 이 더하기 사가 돼야 돼요. 네, 두 개, 네 개가 돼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와 같은 형태가 복제가 돼 있다. 그러면, 그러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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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일 거 아니에요. 복제가 돼 있으니까. 그죠? 어, 이게 무슨 얘기인지 이해됩니까? 네. 요렇게 돼 있을 때, 요렇게 돼 있을 때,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이게 이렇게 복제가 되어봤자 복제가 되면 large A 두 개, large small a 두 개, large B 두 개, small b 두 개 이렇게 될 거라고요. 그러면 더했을 때 절대 육이라는 숫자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나오느냐? 동형접합이면 나오죠. 그죠? 그래서 가가 large A, small a, small b, small b 이렇게 돼야만 합니다. 그래야 육이라는 숫자가 나올 수 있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야 되냐면 하나는 small b여야 되고요. 하나는 large A인지 small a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죠? 기역과 니은을 더해도 육이고요. 그 다음에 니은과 디귿을 더해도 육입니다. 그러면 요 둘의 공통점인 니은에 뭐가 돼야 돼요? 숫자 사가 쓰여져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여야 되겠죠. 그러면 니은이 뭐가 됩니까? B가 됩니다. 예, 요게 B가 돼야 돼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있는데 니은이 뭐가 돼야 된다? B가 돼야 되고요. 그러면 여기 B가 되면, 그러면 여기 large A small a니까 기역은 large A 아니면 small a가 있고요. 그리고 요, 요, 요 디귿도 large A 아니면 small a일 겁니다. 그러면 리을은 뭐가 되겠습니까? 하나밖에 안 남죠? large B가 됩니다. 리을은 네, large B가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나를 보시면은 디귿하고 리을이 이예요. 얘 두 개밖에 없는데 이야. 네. 그러면 디귿도 하나 있고 리을도 하나 있어야지 가능한 이 얘기입니다. 요거는. 왜냐면 유전자 자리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요. 자, 그러면 리을이 large B. 어, 여기가 large B인가 보네. 여기가 large B네. 그러면 디귿은 아, 여기 large A네. 그러면 디귿이 large A고 기역은 small a네. 네, 요렇게. 그죠? 그러면 기역이 small a, 그 다음에 기역이 small a, 디귿이 large A, 그리고 니은이 small b, 디귿이 large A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럼 뭐 이제 다 됐죠. 뭐 A 얼마입니까? A 기역이 이, 그죠? 디귿이 예, large A니까 이, 즉 A는 사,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large A, large B만 있으니까 large A 하나, small b 없고요. 그럼 B는 일 이렇게 되겠네요. 자, 문제 볼게요. 일의 유전자형은 large A, small a, small b, small b여야 됩니다. Small b, small b여야 되고요. A 더하기 B, 사 더하기 일이니까 오 맞고요. 자, 나에는 large B가 있죠. Small b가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 할만합니까? 네. 오늘도 힘차게 파이팅 외치고 이렇게 조금 쉬워 보이는 문제 상쾌하게 맞추면 하루가 상쾌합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안녕.